오늘은 엄마랑 아빠랑 그 보라매공원 지나서 도림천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엄마 도림천 갈 거야? 알았어? 말해봐.
그런 거야.
도림천 간다고.
그렇죠, 맞아.
뭘 버스 타고 운동 가는 건데. 여기 보면 저 앞에 벤틀리 생라이브 클럽, 저 수산시장 일 층에 있고 노란색 간판 위에 그 라이브 클럽 보여? 그쪽에서 옛날에 연말에 형네 그 사돈어른이 저기서 엄마 아빠랑 초대해가지고 그 밤에 술 한잔 했잖아.
몰라.
기억나?
안나.
안 나지? 근데 저기 이 층에서 먹었어.
노래도 부르고.
어, 노래도 부르는 그런 곳이었어.
노래도 부르고 술도 먹고 재밌게 놀았지.
그 코스로 복지, 복, 복요리 여기서인가 먹었어. 어. 아빠랑 다닐 때 항상 여기 화장실 들렸잖아. 어?
안나.
엄마 화장실 지금 들릴래?
안나.
어?
안나.
화장실 들릴래?
안 들려.
안 들려? 여기 항상 들렸었잖아, 엄마. 여기로 이렇게 내려다녔잖아. 이렇게. 맞아? 몰라?
내려, 내려.
어?
응.
뭐라고 하는 거야? 기억이 나, 안 나?
얘기를 안 돼.
나? 어. 이쪽으로 이렇게 쭉 다녔잖아. 그래가지고 육동까지, 이제 육동 살 때 이 코스 많이 다녔지? 봐라. 저 두루미 엄청 크다.
엄청 신나네.
얘는 엄청 크네, 진짜.
응.
사이즈가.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 못 보던 두루미네.
그니까. 네? 아, 운동시설이 엄청 많아졌어. 일로와. 엄청 번창하는 운동장이 돼버렸어. 여기 쓰레기 청소하나 보네. 산모, 산모 가까이 가서 한번 쉬고 여기는 통과하겠습니다. 이재명 왔을 때 여기서 우리 들었던 거 기억나? 여기에 우리 여기 위에였잖아. 이 위에서 그 짱 박혀가지고 계속 봤잖아.
응.
맞아?
응.
엄마 그때 덩실덩실 춤도 췄는데.
응.
그니까 관악구에 이렇게 공간이 여기밖에 없대잖아. 그래서 놀랬대잖아, 이재명이. 관악구에 모일 곳이 이렇게 없네요. 이 계단으로 내려왔나? 그랬지? 그리고 엄마 우리 여기 산모 저쪽에서 설렁탕 먹었잖아, 끝나고.
응.
기억나?
응.
따뜻한 따끈한 설렁탕 먹었잖아.
응.
맞아 맞아. 저기 벤치에 가서 앉자. 힘들었어?
응.
우리 엄마 힘들었어?
응.
좀 쉬어.
응.
알았어? 여기 뭐 폼 롤러 같은 것도 설치돼 있어. 뭐 이렇게 운동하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도 다 고민해서 만든 걸 거잖아. 열 시 십칠 분이다. 다만 저 시계가 작동을 안 한다는 점. 아, 안 춥지?
응.
어? 뭐 조금씩 먹어, 조금씩.
조금씩 구우면서 먹어.
뜨거워, 엄마.
안 쓰겠다.
음, 좀 식혀?
응.
식혀서 먹어. 뜨겁잖아.
응.
그래도 지금 이런 데서 먹는 커피가 왔다 맛있는 거야. 음, 좀, 좀 두고 먹어.
안 쓰.
어. 그러면 우리는 다시 돌아서 보라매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재명 선거 유세 때 온 이후로 처음 여기 와봤네.
아, 나랑 엄마, 아, 나랑 엄마는 그때 왔었어. 아빠 밤에 일할 때 여기에서, 아빠 저기에서 만났잖아.
어,
화장실 앞에서.
어,
그때 여기서 뭐 밤에 별빛 축제 같은 거 한다고 여기 막 조명 이렇게 켜놨었거든.
어,
그때 한번 왔었어. <clears throat> 이렇게 가족이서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이렇게 도림천 걷는 게 제일 좋지. 엄마, 엄마 진짜 순수 백 퍼센트 진실이지? 거짓말 아니지?
네, 네,
진실? 맞아? 잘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날 좋을 때 걷는 게 너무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 자주 자주 걷자, 엄마.
네.
어?
응.
자주 걷, 걷는다고?
그렇지.
어, 그래. 어, 엄마 여기 아슬아슬하게 가봐. 여기 하늘이다, 하늘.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꾸며놨어. 어? 저거 뭐야? 저건 뭐야? 경찰. 경찰은 아닌데? 소아 고, 골, 고아 라이프? 일로 가자. 오, 카메라 영상군. 뭐 테스트 하나봐? 저개가 엄청 똑똑한 품종이어서 보통 양치기 개 있잖아. 그게 다 저개야. 그 양 사이 돌아다니면서 막, 막 못 나가게 하고 막 그렇게 관리하고 이게 다 저개야. 엄청 똑똑한 개야. 영리하다고 유명하더라고. 봐봐. 와, 그냥 교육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되게 똑똑해 보인다. <laughs> 맞지? 그냥 자기가 이렇게 수그리기도 하고.
띨빵한 개들이 많은데 밤에. 아, 여기 완전 비둘기 밭이구만. 엄마가 저 우방 아파트 밭까지도 알아봤다고 했나?
가서 봤다 했잖아.
어?
가서 봤다 했지.
그렇지. 근데 여기 삼성 아파트 온 게 제일 잘한 것 같아. 그치?
삼성 아파트는 저 지금 사는 것들이 수리하는 지 얼마 안 돼가 깨끗하니까 제일 눈에 든 거지 뭐.
그럴 수밖에 없어. 근데 또 우리가 이사를 아주 절묘한 시점에 잘한 것 같아. 왜냐면 그 다음부터 거래가 어- 없었잖아.
그러고 그러지. 제일 비쌀 때였어.
제일 비싼데 또 제일 비쌀 때 판 거지. 이것도 제일 비쌀 때 판 거 아니야. 지금 그 시세 못 받을걸?
몰라. <laughs>
못 받아. 양쪽 다 못 받아. 이것도 그, 그 가격으로 못 살고
지금 우리 사는 건 어떻게 뭐 한 구억대나 될까 싶어.
지금 그럴 수 있지.
응.
아니, 그러니까 내 생각에 서로 윈윈이야 그냥. 근데 우리 시점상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 지금 더 거래하기 힘든 것 같아. 그리고 그쪽에서 빨리 탈출하는 게 엄마 건강상 나았던 것 같아. 이제 저기로도 한번 가볼까? 사실 저긴 잘 안 가봤잖아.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더 알로는 안 내려갔지.
그러니까 여기로 쭉 한 번 더 가보자고. 오케이?
그럼 쭉 가면 저기 구로공단이랑 둘이서 다 들어가는 거.
그렇지. 구로공단 대림 이쪽으로 가는 거지.
응.
자전거 교육장 다시 시작했나 보네. 어, 보라매공원 입성했어. 이제 저기 의자에서 한번 앉자. 여기는 아직 겨울이네. 근데 사람은 진짜 많다.
그렇지. 아직 뭐, 여기는 봄 올라오면 뭐, 한 사월달 정도 돼야 이제 새싹들이 움 나가고 파릇파릇해져야 봄을 느끼지.
저기 의자에서 앉자. 등받이 있다. 저 건물 뭔지 알아?
응.
맞춰봐.
그래서
날씨 예보해주는 데야. 어? 엄마 여기 봐봐.
기상, 기상청이라고?
날씨 예보해주는 데. 어. 뭐라고? 저기 엄마?
그러니까.
어, 맞아. 똑똑하다. 저기 기상청이잖아. 어. 또 이거 다 가지치기 다 했나봐. 근데 농사 짓는 거 보면은 그렇다는데 옆에서 과수원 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 보인다고. 왜 힘드냐니까. 예, 어쨌든 한 나무가 양분을 흡수하는 그 한계가 있잖아.
응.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엄청 많이 한대. 그래서 한 나무 한 그루당 열매가 열리는 게 적정수로만 하도록. 그래야 그 과실이 당도가 엄청 올라간다고.
이게 뭐 주렁주렁 뭐 한 나무에, 이 나무가 원래 한 백 개까지 열리는데 일부러 오십 개를 만드는 거야. 그래야 오십 개가 달지, 백 개를 다 열리게 하면 이 맛도 저 맛도 안 난다고. 근데 그게 다 그 과수원 주인이 다 해야 하는 일이니까 엄청 힘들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이제 뭐하면 오늘 꽃 피면 꽃도 엄청 따, 따내버리잖아.
그러니까 이 언덕으로 해서 갑시다. 이제 빠이빠이 보라매공원, 다시 집으로 갑니다.